재워드려야 한다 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운영하는, 눈을 뜨신 채로 계속 저를 바라보시게 되면 눈 감아주셔야 돼요. 어떤 고민이나 걱정 같은 생각을 하지 마시고 눈 감으세요. 주무셔야죠. 아니요. 혼내는 건 아니고요. 안 주무실 거예요? 눈을 이렇게 작게 뜨시고 하시니까 저 진짜 재워드려야 돼요. 주무세요, 빨리. 지금은 혼내는 거 맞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가게가 어떤 가게인지 인지하시고 오신 거죠? 네. 일반 귀청소샵이랑 약간 다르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저희 귀청소샵은 고객님을 반드시 재워드린다, 재워드려야 한다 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운영하는 귀청소 가게예요. 네. 그래서 고객님께서 주무실 때까지 코를 고셔도 괜찮고요. 숨소리가 고르게 들리는 깊은 숙면을 하는 순간이 올 때까지 귀를 파드리는 그런 가게입니다. 네. <laughs> 그러면 일단 제가 장갑을 낄 건데요. 그동안 가장 편안한 자세로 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편안한 자세로 누우셨나요? 아, 그리고 고객님께서 반드시 지켜주시면 좋은 부분이 하나 더 있는데요. 네. 되도록이면 눈을 감고 귀청소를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수면을 위한 귀청소이기 때문에 눈을 뜨신 채로 계속 저를 바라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주무시기가 쉽지 않겠죠. 눈 한번 감아보시겠어요? 잘하셨어요. 그러면 귀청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귀 청소는 이 정도 강도로 유지가 되도록 진행을 할게요. 괜찮으시죠? 근데 눈 감아주셔야 돼요. 눈을 감고 대답을 하셔도 되니까 되도록이면 눈을 뜨지 마세요. 귀지 소리가 이 나무 귀이개에 부딪혀서 퍼석퍼석한 소리가 나죠. 굉장히 건조하다는 뜻이에요. 네, 소리가 훨씬 크게 들리죠.
네, 말씀하세요. 네, 아직은 잠이 잘 안 오세요? 괜찮아요. 제가 주무실 때까지 귀를 파드릴 거니까 잠이 안 오는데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laughs> 가장 중요한 건 전신의 힘을 풀고 편안하게 누워 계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어떤 고민이나 걱정 같은 생각을 하지 마시고 제가 지금 귀 파드리는 소리, 이 소리에 집중을 해주세요. 자꾸 실눈을 뜨시는데 다 보여요. 눈 감으세요. 눈을 자꾸 뜨게 되면 빛이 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주무시기 어렵답니다. 지금 시간이 늦었어요.
자꾸 눈 뜨시면 못 주무세요. 안대를 가져다 드릴까요? 안대 갑갑하시죠? 주무셔야 돼요. 자기 위해서 예약까지 하셔서 이렇게 귀청소를 받으시는데 너무 돈 아깝잖아요. 못 자게 되면. 주무셔야죠. 아니요. 혼내는 건 아니고요. 제가 어떻게 고객님을 혼내요. 그게 아니라 저의 의무니까. 이거는 솜털로 귀를 이렇게 한번 쓸어주는 거예요. 네. 혹시 아직 주무실 생각이 없으신 거예요? <laughs> 자꾸 질문하시고 눈을 이렇게 작게 뜨시고 하시니까. 소리에 집중. 뭔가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나중에 카톡으로 문의 주세요. 제가 전부 다 답변을 해드릴게요. 주무셔야 된다니까요.
네. 지금 그걸 마지막 질문으로 하셔야 될 거예요. <laughs> 저 진짜 재워드려야 돼요. 안 주무실 거예요? 네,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건 면봉 같은 거예요. 면봉. 아, 진짜 주무셔야죠. 방금 눈 뜨셨죠? 안 돼요, 진짜. 굉장히 곤란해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눈 감고 이 소리에 집중하면 무조건 재워드릴 수 있는데 이렇게 안 주무시고 나중에 리뷰로 잠 못 잤다고 댓글 다실 거죠? 안 돼요, 진짜. 주무세요, 빨리. 지금은 혼내는 거 맞아요. 눈 감으세요. 눈 이렇게 감으세요. 잘하셨어요. 지금 그대로 절대로 움직이지 마세요. 소리에 집중. 편안하게 귀청소를 받는다.
자꾸 웃지 마시고요. 왜 자꾸 입꼬리를 실룩실룩 하시죠? 다인 생각하시는 거죠? 네. 잡생각이 자꾸 들어요? 어떤 생각이요? 내일 점심 뭐 먹을까? 제가 정해드릴게요. 내일 점심에는 떡볶이? 안 좋아하세요? 돈가스. 돈가스 싫어요? 초밥. 초밥 괜찮아요. 제가 초밥 맛집도 알려드릴게요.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단골 초밥 맛집이 있거든요. 오죽하면 거기 셰프님이랑 제가 아는 사이예요. 개인 연락처도 있고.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얼른 주무세요.
아, 이제 좀 졸리세요? 알겠어요. 그러면 말씀하지 마시고 계속 눈 감고 편안하게 자봅시다. 지금 이렇게 푹 자고 내일 완전 개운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너무 좋죠? 귀는 다 팠는데요. 귀 마사지 살짝 하고 마무리할게요.
혼나면서 귀청소 받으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항상 편안하게 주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잘 자요. 좋은 꿈 꾸세요.